안녕하세요, 최재호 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슬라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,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들 중에서도 백스윙 탑 올렸을 때 내 왼손등이 이렇게 꺾여 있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. 팔에 힘 꾹 주고 이렇게 꺾여 있는 분들 많은데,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좀 영상을 찍어 볼까 해요. 그럼 백스윙을 올렸을 때 왜 손등이 꺾여 있으면 슬라이스가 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보시면 저희가 백스윙을 올렸을 때 손등이랑 팔이랑 그냥 일자가 돼 있는 걸 스퀘어라고 얘기를 하고, 자, 손등이 반대로 꺾였어요. 손등이 하늘을 보고 있고 헤드 페이스도 하늘을 같이 보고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된 거를 닫힌 거라고 해요. Close 돼 있고, 반대로 오늘 영상을 찍을 내용에서는 손목이 반대로 꺾여 있는 거예요. 이 손등의 장갑의 로고가 내 얼굴 쪽을 보고 있고 헤드 페이스는 바닥 쪽을 보고 있고, 이렇게 돼 있으면 왜 슬라이스가 나냐 하면은, 자, 백스윙을 올린 상태에서 제가 손목을 많이 꺾었어요. 그래서 그 손목을 그대로 유지해서 내려오면 헤드 페이스가 많이 열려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럼 당연히 공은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고, 백스윙을 올린 상태에서 내 팔과 손등을 일자를 만들어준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끌고 내려와 보세요. 그럼 헤드 페이스는 스퀘어가 돼 있을 거예요. 제가 이제 손목 꺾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연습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릴까요? 근데 다들 연습장 가서 나는 손목 꺾이니까 왼손등 펴야지 생각하시는 분들 백스윙 어떻게 드시냐면, 백스윙 올라갈 때 시작부터 왼손등 펴야 된다 생각하고 이렇게 펴서 드시는 분들 많아요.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저희는 적당히, 적당히 돼야 돼요. 그래서 제가 다른 연습 도구를 좀 가지고 와보면, 저는 제가 이 아이패드를 가지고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뭐 아이패드가 없으신 분들은 뭐 책도 괜찮고 쟁반도 괜찮고, 그래서 그거를 세로로 지금처럼 그립 잡듯이 이렇게 겹쳐 잡아주시면 돼요. 거기서 백스윙을 들었을 때 왼팔을 그대로 쭉 뻗어 올리는 거예요. 그때 이 판이 내 팔뚝에 붙어 있어야 돼요. 붙어 있으면 왼손등은 자연스럽게 펴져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그게 꺾이시는 분들은 백스윙 올릴 때 보면 이렇게 떨어져 버릴 거예요. 그럼 왼손등의 각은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한 손으로 하기 힘드신 분들은 오른팔로 왼팔을 조금 잡아주시고 같이 올리셔도 돼요. 최대한 공 본 상태에서 땅을 보고 백스윙 올리고 고개 돌려서 확인해보고, 이걸 최대한 붙여주려고 하셔야 돼요. 이 각을. 이 각이 아마 이게 편하실 거예요. 떨어지시는 분들 보면. 그거를 내 팔뚝에 붙여주고 이렇게 연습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오늘은 백스윙 탑에서 손등이 열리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, 이 손등 열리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. 우리가 이 손등 가지고만으로도 head face angle을 열었다 닫았다, 이게 자유자재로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백스윙 올려 연습장 가셔서 옆에 거울 있으면 그 거울 보고 내 손등이 잘 펴져 있는지 꺾여 있는지 아니면 혹은 반대로 꺾여 있지는 않는지 이거를 한번 확인하면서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
지금까지 최재호 프로였습니다.